아리야, 너 다리 안 아파? 어? 아리야, 응? 안 아파? 날라다녀, 날라다녀. 어떡하니? 이거 봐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형 지금 12살이야. 형이 아니고 할아버지지, 할아버지. 아, 좀. 야, 약이나 먹자. 약이나 먹자. 우리 아리 개인기 있어요. 어디? 약이 없어. 우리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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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. 개인기. 우와, 우리 아리 최애 음식. 이렇게. <laughs> 좋아? 좋아? 안 돼, 안 돼. 야, 안 돼, 안 돼. 일로 와봐. 일로 줘. 아리, 아리 앉아. 너 앉아. 옳지. 줘. 옳지. 와, 정말 괜히 푸들이 아니에요. 야, 네가 침 묻혀갖고 더 해졌잖아. 자, 그래, 그래. 야, 이렇게 약을 좋아하는 강아지는 근데 정말 처음 봤다, 처음 봤어. 응? 자, 옳지, 자, 자, 옳지, 자. 아, 잠깐만. 카메라. 일로 와. Oh my God. <laughs> 정말 없어서 못 먹네. 그렇게 맛있는 황태국을 끓여줘도 쳐다도 안 보던. 야, 여기 이런 거 다 떨어졌어, 너. 어머, 싹싹 긁어 먹어. <laughs> 궁금하다. 그렇게 맛있는 거야? 응? <laughs> 알았어.